왜 이리 맛있는 것이냐? 왜 이리 맛있는 것이냐? 왜 이리 맛있는 것이냐? 왜 이리 맛있는 것이냐?
너무 맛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 냥냥냥냥냥
꽁냥 꽁냥. 안녕. 냥냥냥냥. 오늘은 바로 엄청 맛있는 명랑 핫도그.
명랑 핫도그! 우리 명랑 핫도그에서 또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갖고 아, 먹어봐야죠.
네. 와, 오빠 이거 봐. 치즈 봐.
음. 같은 건가?
이게 몬스따 따블. 이게 그게 뭐냐면 명랑 핫도그에서 인기 많은 핫도그들의 좋은 점, 맛있는 점만 모아 모아 모았다고 한다. 음, 음, 뭐야?
음.
아, 와, 안에 치즈가 잘잘잘 흐르네.
왜 안 뽑혀?
와, 어, 뭐야?
와우.
왜 이리 맛있는 것이냐? 왜 이리 맛있는 것이냐? 왜 이리 맛있는 것이냐? 왜 이리 맛있는 것이냐?
너무 맛있는데? 이건 좀 완전 한 끼 식사다.
어. 이거 이름 다시 줘야 돼. 치즈 분수.
음.
음, 이게 나는 위에 있는 치즈가 그런 줄 알았더니 안에 있는 치즈가 대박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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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세지를 제일 아꼈다가 마지막에 먹어야지.
음.
우와! 우와!
소세지 짱맛탱?
음.
그러면 나는 오빠 이거 먹어. 근데 겉에도 맛있어. 감자야.
소세지를 아꼈다가 한 입에 다 먹어야 돼.
응. 한 입에 쏙 넣어?
아, 썩나. 안 그.
음.
겁나 매워.
아, 매워.
<laughs> 나 깜짝 놀랐잖아, 진짜.
<laughs> 이건 휴게소 세트래. 휴게소 세트. 딱 좋은 거네. 소떡소떡에 치즈볼에 이건 뭐야? 치, 아까 우리 먹은 핫도그다. 이건 감자 핫도그다. 난 소떡소떡 궁금하다. 명랑 핫도그에서 소떡소떡을 먹어볼게요.
소떡, 소떡.
아, 왜 이것도 맵지? <laughs> 케찹인 줄 알았거든?
응.
매운 양념치킨. 오빠 먹어봐.
Nope. 난 됐어.
어.
<laughs> 이게 진짜 동네 건달이네. <laughs> 음, 음, 음.
이게 아, 첫 맛은 안 매워. 근데 와,
아,
진짜 매워. 아, 매워. 아,
현저히 떨어진 텐션. 이건 어쩔 수 없어. 우리가 방심을 하고 있다 매운 걸 먹어서 지금.
아 매워. 알지?
자, 여러분, 이거랑 이거는 뭐 아까 먹었던 거랑 똑같은 맛인 것 같아서 안 먹을래요.
응. 응. 이거는 우리 친정 주자. 제작진들 주자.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어, 이긴 사람은 치즈볼 두 개 먹고 진 사람은 이거 먹게.
가위바위보에서 오빠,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핸디백 얻게 하자. 응. 뭐 낼 거야? 이거 우정도 테스트.
우리가 우정이 있었던가?
<laughs> 나 목 내야겠다.
나 가위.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보!
야, 양아치야!
인생은 실전이야. 먹어.
정말 멋있는 남편이다.
와우.
<laughs> 아, 이 맛을 모를 때는 아무렇지 않게 먹었는데 이 맵다는 거 아니까.
음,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지?
Nope. 안 매워. 아, 알바몬! 나 안 매워. 와.
자, 우리 꽁냥이들도 어, 드셔보시면 좋을 텐데, 그 진짜 그
음. 아, 우리 꽁냥스, 아, 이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취향 저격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는 진짜 매워. 꽁냥이들.
지금까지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꽁냥 꽁냥. 아.
아, 안녕.